좋습니다. 써니고. 자, 이 배틀램 덱이 승률 백 퍼센트라는 소문이 있거든요. 그게 진짜 구란지 아니면 진짜인지 모르겠는데 그 소문이 맞을지 한번 직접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글로벌 토너먼트고요. 지금 솔직히 이 덱이 아니더라도 승률이 좋긴 할 텐데 이 덱에는 확실히 짓밟아 줄 수 있겠죠. 자, 로얄 훈련병 살짝 별론데 이거? 지금 이 대포 카트, 뭐 창고블린, 뭐 다 광역 카드가 아니라서 로고는 근데 광역 카드는 맞긴 한데 살짝 애매해. 얘는 뭐 광역이래 봤자 솔직히 뭐 팔힘이 좀 약해서 좀 애매하긴 한데 일단 막아줍시다. 아, 이거 그 덱이네. 요즘 개많이 보이는 고통덱이죠. 지금 기블린의 시대가 가고 이 덱이 왔다 라고 어디서 들은 것 같은데 지금 이러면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뭐 화살에 있긴 해요. 로얄 택배, 아, 그냥 기블린 다시 나오면 안 될까? 다시 기블린의 시대 보고 싶은데 이거? 아니 좀 짜증나는 덱인데 이거. 음. 지금 뭐 로텍이 은근 짜증나나니까? 근데 피웅 이 소리부터 뭔가 좀 킹받아. 일단 막아주고. 이거를 바로 들어가면 어떻게 되지? 일단 로얄 훈련병 없고 뭐 가드도 없고 있는 게 없을 텐데. 공격으로 오겠다. 오케이 오케이. 어. 잠깐만, 근데 머스킷병 있었어 원래 저기? 근데 저 덱 안 써봐가지고 모르겠는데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수비는 겁나 못하셨고 이렇게 되면은 지금 승률은 괜찮은 걸로 보이죠? 이거는 아스럽게 막아주고. 지금 이 판은 거의 이겼다. 아, 근데 한 대 맞았어 이거를. 졌다. 한 대 맞으면 진 거야 지금. 근데 개소리고 일단은 왼쪽 들어갑시다. 대포를 왜 뺀 건지 모르겠어요 이거. 음, 뭐 손이 심심하셨나? 아, 뭐 타워가 좀 세 개 있으면 든든하나 약간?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런 거구나. 자, 일단 오른쪽 들어가지고. 아, 근데 저게 끌리냐? 고슈야. 저게 왜 끌려? 참 잘했어. 오, 잠깐만, 이건 조금 긴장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오른쪽이 진짜 아니네. 이거를 왼쪽을 진짜 쓴다고. 엄청난 센스. 근데 내가 여기다 배틀램을 왜 들어간 거지? 와, 가드 진짜. 아, 짤짤이 너무 많아 진짜. 아니 가드에다 해골에다가 뭐 룬까지 넣었어. 좀 너무한데? 어, 그래도? 그래도 이게 붙어? 수비 레전드? 아, 오케이. 깔끔. 아니 진화 배틀램도 쓰지도 못했네? 여기서 보여주겠다. 안되겠다. 자, 밀어 밀어 밀어. 싹 다 밀어. 아, 돌진해야 되는구나. 어. 넘겨. 오케이, 일단 그랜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글톤 지금 승수가 낮아가지고 그냥 그랜드에서 승률 백 퍼센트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그냥 도둑. 오케이. 아, 선패 진짜 실화냐? 어? 이 선패 이거 누가 만들었어 지금? 뭐 선패 관리한 사람 누굽니까? 관리 제대로 부탁드리겠고요. 이거 지금 지금 굉장히 패가 안 좋습니다. 슈퍼셀 분들 크리에이터 선패 관리 좀 부탁드립니다. 크리에이터면은 선패 좀 더 좋게. 오케이?
오케이, 일단 조졌고. 자, 이렇게 된다면은 오케이 오케이. 기블린 뭐야, 기블린 아직 있네? 아, 얜 또 왜 기블린이야? 그랜드라 그런가? 뭐 그랜드 아직 기블린 쓰나 봅니다. 일단 지금 인타를 살짝 왜 뺀 건지 감이 안 잡히긴 한데 뭐 상대 실력 때문이 아닐까 살짝 짐작이 들고요. 이렇게 된다면은 배틀램 무조건 가야죠. 응. 이게 못 먹어도 고 로켓인가 설마? 오케이. 이러면은 고블린 갱 나올 것이다. 이게 안 나와. 그래도 푸센 잡았다. 응. 아, 그랜드라 그런지 살짝 센스 있다. 고갱 살짝 늦게 두면서 지금 서로 뭐 눈치 플레이하고 있는데 이건 눈치 게임이 아니란다 상대분. 도둑도 못 질러? 오케이. 어. 이걸 뭐 통나무로 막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야야야. 어, no. 이 정도 괜찮아. 음. 아, 진화 기사인데? 일단 뭐 도둑 버려야겠습니다. 어쩔 수 없어. 아니지, 진화 기사는 뭐 때릴 땐 약하잖아. 음. 와, 치밀한 거 보소 이거. 대충 막아 대충. 오케이, 도둑 때리면서 비슷해졌습니다. 그만 때리게. 아, 다구리 왜 이렇게 쳐. 아. 자, 고슈가 좀 힘을 써야 되는데. 일단 지금 상대가 어쨌든 고블린 통덱인데 지금 뭐 해돌에다가 뭐가 이렇게 많아. 어? 너무 많아 이거. 로고야. 일단 준비, 일단 준비. 와, 기사 보소 이거 날카로운데 진짜? 고블린 갱 나온다 이거. 이게 나오긴 했는데 이게 살짝 애매하게 나왔냐 저거. 진짜 치밀하네. 자, 일단 배틀 한번 살짝 들어갑시다. 지금 오른쪽에는 왜 둔 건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하려고. 오야, 얼씨구. 오케이. 언제 터졌어 이거. 나 터진 줄도 몰랐네. 그러니까 갑자기 지금 상대 공격과 동시에 수비를 해버리니까 이게 감당이 안 되지. 응? 빠세. 언제적 빠세. 오케이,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이수. 영어 발음 지렸고 일단은 준비. 도둑만 살짝. 고블린갱 오케이. 배틀램 살짝. 여기서 뭘로 막냐가 관건이거든요. 일단 아스로 살짝 수비해주고 살짝 타워 때려주고 살짝 화살까지는 그만해. 뇌절. 쌈내절 하지 말고 여기서 화살 살짝, 아니 살짝 하지 말라. 죄송합니다. 자, 일단은 데미지 많이 들어갔어요. 이제 왜 고슈를 뺐냐 궁금하시겠죠. 상대 엘리트가 없습니다 지금. 지금 겨우 박격포 두면서 틀어 막기 수비했네. 잘했어. 근데 박격포를 빼면 어떻게 된다? 맞는다. 좀 많이 맞아야 돼요 이거는. 응? 상대가 분수를 모른다. 그렇지. 오케이.
일단 육백까지 넣어주면서 승률 백 퍼센트의 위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살짝 살짝씩 들어가줘야 상대가 좀 킹받게 절대 수비 못하게 압박을 시키는 거죠. 오케이, 물론 이거 따라하지 마십시오. 예, 이번 판은 이렇게 안 따라하는 게 정신 건강에 좋으실 겁니다. 예, 쌈망할 수도 있거든요. 여기서 일단은 로고 두고요. 그 로고를 지켜줘야 돼. 예. 아스로 몸빵. 자, 이렇게 된다면은 발키리를 두겠죠? 그러면은 저는 그 사이에 대포카트 들어간다. 발키리를 안 맞기 때문에 일단은 창고까지 들어가는 참겠습니다. 뭐야, 발키리 아니었냐? 아니 말고. 설마 헤드가 이거 때리진 않겠지? 진짜 노센스고요. 자, 육백팔십삼이 남았어. 아직 포기하면 안 돼. 진화 아스랑 진화 배틀랭크 돌아왔고 좋아. 지금 고수 살짝 빠져버렸어요. 예. 고수는 지금 천천히 준비해서 공격 들어가야 되는데 바로 빼버렸기 때문에 상대 어쩔 수 없이 지금 계속 공격 가야죠. 근데 그런 공격은 약할 수밖에 없다. 어, 잠깐만, 저 맞냐? 뒤에 있네? 안 맞잖아. 왜 썼어? 아, 망했네 이거. 뭐 상대 근데 덱이 별로 세지가 않아서 그렇게 위협적이지 않은 건 그나마 다행인데. 아, 아 저거 때리, 어, 상관없구나. 역시 진화 가틀렘 상관이 없어. 와, 진화 박격포 다 없어긴 했는데 이거 별로 좋진 않습니다. 데미지가 전혀 안 들어가네. 아니 박쥐, 아 진짜 저 좀비 박쥐 개 안 죽어. 일단 기다려봐. 자, 지금 타워피가 점점 조여들고 있어서 제대로 해야 됩니다. 음, 진화 아스. 박격포를 너무 빨리 뺀 거 아니야? 호들갑 지렸고. 어, 근데 살짝 애매하다. 아, 진 확실히 저 대포, 저 대포 카트가 수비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저거를 잡는다 쳐도 타워가 되면서 또 도와주기 때문에 이 대포 카트 요즘 왜 많이 쓰는지 알 것 같아요. 이거 진짜 킹받네. 이거 어떡하냐 이러면. 와, 진짜 고슈. 진짜 수비 킹받네. 여러분, 이 덱 말고 저 덱 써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저 덱이 승률 백 퍼센트 아니야? 아니, 아직 몰라. 아직 할 수 있어. You can do it. 일단 영어 발음은 개 구렸고, 어, 잠시만 기다려봐. 아, 타워 됐잖아 어차피. 아. 어? 타워가 빠졌다. 그리고 오른쪽 괜히 뒀어 이거. 지금 점점 압박이 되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반대쪽에 살짝 실려 둬야 돼요. 근데 스펠을 너무 빨리 뺐네. 아, 박쥐 잡은 건 좋은데 좀 아쉬운데. 아니 이거 뭐야, 광부 뭐야? 어? 너무 빨리 죽으러 왔는데 이거? 야, 이거 승률 백 퍼센트 맞아? 왜 이렇게 이기기 힘들어? 뭐 이기기만 하면 되긴 한데, 아, 쉽지가 않네. 이게 박격포 달아가지고 이 배틀램 뚫기가 어려워. 개어려워.
화살로 일단 살짝 정리해야 된다. 아, 진화 쓰리였다. 진화인 줄 몰랐다. 미안. 일단 박격포 맞기 싫거든요? 아, 네. 이러면은 스펠 싸움 간다. 이거 지금 어차피 얼마 안 남았어. 시간도 얼마 안 남기 때문에 그냥 타워 딜 넣기. 응. 어쩔 수 없어. 광부 때려봐. <laughs> 안 되죠, 안 되죠? 오씨, 잠깐만, 야야야. 지금 뭐 픽스펠 없잖아. 박격포 설마? 오케이.